어, 온다, 온다. 지각했어, 뛰어!
아니, 이렇게 높은 곳이라고 말 안 했잖아. 이럴 거면 왜 이렇게 불편하게 입고 한 거야?
오늘 편하게 만들어줄 사람들을 만날 거야.
오늘 무슨 일 하는데?
이거랑 관련 있어.
마이크? 노래 진행? 아나운서인가?
비대면 학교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거.
비대면 줌?
아니, 귀와 입으로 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일.
듣고 먹기?
오늘은 소통 편의국에서 일할 거야.
아, 진짜? 재밌겠다.
소통 편의국이 무슨 일 하는 줄 알아?
몰라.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의 선배님이신가요?
네, 안녕하세요. 소통편의국 국원 차원입니다.
아, 그럼 학생인가 여기 실세? 아, 뭐해? 잘 보여야지. 음, 근데 왜 다들 노트북 앞에 앉아 계세요?
비대면 상황이다 보니 페이스북, Instagram, 카카오 채널 등 주로 비대면으로 문우인들과 소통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실 일은 핸드폰으로 카카오 채널 관리를 해주실 거예요.
아, 그럼 다들 문과대 계정과 친구를 해야지 소통할 수 있겠네.
그럼요. 문우인이면 다들 저희와 친구하셨죠. 맞죠?
선배님, 학생 일정을 물어보시는데
어, 문과대 Instagram 게시글에 있으니 링크 보내드리세요.
문과대 연결 통로가 열려있냐는데 이건 뭐예요?
어, 외솔관과 위당관 연결 통로가 있는데 지금은 폐쇄되어 있어요. 이따가 같이 조사하러 갈 거예요.
와, 선배님 모르는 게 없으시네. 제 연애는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
이제 입구로 가셔야 돼요. 이거 드시고 펜도 잡아주세요.
아, 이제 무슨 업무 보러 가는 거예요?
어, 문과대 건물인 외솔관이랑 위당관 코로나십구 예방조치 현황 조사하러 가야 돼요. 여기가 아까 말한 연결관이에요. 원래는 개방되어 있어서 교육강학관이랑 위당관이랑 연결되어 있어요.
아, 그럼 지금은 위당관을 어떻게 이동하나요? 아, 저 연결 누가 폐쇄한 거야? 나오라. 아, 그러면 출입구 위치나 손소독제 비치 개수까지 다 발로 뛰어서 조사하시는 거예요?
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직접 조사해야 오류 없이 현황을 잘 전달할 수 있어요.
아, 메뉴도 없어요? 아, 이건 제가 먹고 싶어서.
오늘 소통 편의국 업무 어땠어?
음, 소통이랑 편의가 막연하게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걸 책임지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아. 그리고 비대면 상황이라서 학생의 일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더 많은 것 같아. 그래서 별점 오 점 중에 오 점.
그럼 마지막으로 소통 이행시 한번 가자. 소,
소희 국장님과 함께하는 소통 편의국 통통 튀는 아이디어로 편의 이행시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통, 편,
편리한 학교 생활을 책임지겠습니다.
의.
의... 소통 편의국 소개 영상으로 다음에 만나요. <laughs> 좋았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배님들 이미 귀에 걸렸던데? 아닙니다. 잘하다. 네. 괜찮은 것 같아.
About a quarter to three.